예수께서는 서원 맹세 따위의 율법을 만들어 하나님의 표상을 왜곡시키고 백성들을 강압적으로 옥죄려 했던 모세를 탄핵하시며 본문을 통해 아예 서원 맹세 그 자체를 하지 않도록 깨우쳐 주심으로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믿는 사람들조차 계명 말씀을 줄기차게 어기며 서원 맹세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 서원 맹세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그 짓을 계속할까요? 그것은 무능력한 인간이 소원하는 건 너무도 많은 반면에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보니 하나님께는 교환 조건을 내걸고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말을 증명하려는 수단으로 쓰는 무리수입니다. 하나님은 무리한 짓을 하면 반드시 그 자신이 고통당한다고 알려주셨기에 서원 맹세는 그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헛짓이자 악행들이며 오히려 자신들이 떠벌린 말들로 인해 반드시 인과응보를 당하게 되는 무서운 짓입니다. 구약 사사기서에서 함부로 서원했다가 자신이 가장 아끼는 딸을 산채로 불에 태워 죽임으로써 자신은 물론 가족 친척과 주변 모두를 끔찍한 고통에 빠뜨린 입다 이야기를 아시지요? 무능력한 자신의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하나님과 거래하며 내뱉은 서원의 결과는 딸의 의지 의사는 깡그리 무시된 채 꽃다운 청춘을 죽음으로 내몰았으니 과연 그따위 서원 맹세가 어느 누구에게 유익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단 1도 해서는 안 될 악행이기에 하지 말라 말씀하신 이유예요. 저 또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전까지 서원 맹세에 담긴 이 같은 뜻도 모르고 얼마나 많이 지키지도 못할 약속들과 호언장담을 남발하며 살았는지, 더구나 하나님도 전혀 몰랐으면서 하나님 이름을 팔아 이용해 먹은 죄는 얼마나 큰지 계명 말씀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린 지난날의 저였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제 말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너무나 쉽게 맹세하고 때론 틀렸다는 것이 확인될 때는 맹세한 대로 손에 장 지져야 당연한데도 온갖 변명으로 일관하며 빠져나가려고만 했던 저의 모습을 볼 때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하여 그에 합당한 씨를 내가 뿌리고 가꿀 생각은 전혀 안 하고 하나님께 좋은 결과만을 내달라고 헛짓들을 하며 떼를 쓴 꼴이었으니 너무나도 주제 파악이 안 된 저의 꼬락서니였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미천한 저에게 당신 자신을 계시해 주심으로 감사하게도 저의 주제가 뭔지를 명확히 알게 해주셨는데 주제 파악 못하고 계속 그 짓을 하게 되었더라면 제 인생이 어찌 됐을까 생각할 때면 참 아찔아찔합니다. 깨닫게 되어 쓸데없는 헛짓 안 하니 이렇게 좋고 편안한 것을 왜 그렇게 모르고 꾸역꾸역 헛짓거리만 했는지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따라 여러분도 헛짓에서 벗어나 편안해지는 길을 가면 어떨까요?